전국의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싱그러운 5월 렛츠런파크 서울의 꿈의 경주 제17회 코리안 더비를 맞아서 현장에 나와 있는 아나운서 김수진입니다. 코리안 더비를 맞아서 이 현장의 분위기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예시장에 나왔는데요. 맑고 화창한 날씨가 정말 축제 분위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이 자리에서 정말 설레고 긴장하고 있을 기수와 조교사, 마주들까지 만나볼 텐데요. 오늘 특별히 팬 여러분을 대표해서 인터넷에서 순돌이라는 필명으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최영일 씨와 오늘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 예시장에 모여있는 팬들의 열기도 정말 뜨겁습니다. 경마를 사랑하는 팬의 한 분으로서 오늘 기분 어떠세요?
엄청 설레이죠. 그 미국 사람들이 얘기할 때 일생에서 평생 자기가 꼭 봐야 될 세계 경주를 얘기를 할 때 슈퍼볼 월드 시리즈 그리고 켄터키 더비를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켄터키 더비, 올 켄터키 더비에도 16만의 경마 팬들이 그 경주마들의 그 멋진 질주를 보기 위해서 그 처칠 다운스 경마장에 이렇게 모였었고, 일본 도쿄 경마장에서 열리는 일본 더비 때는 지하철이 뭐 인산인해고 그 경마 딱 그 시장 할 때는 뭐 경마장에서 옴짝달싹 요 자세에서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로 사람들이 축제 분위기로 이렇게 경마를 즐긴다고 하니까요.
네. 네. 네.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지금 이 코리안 더비가 이렇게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축제의 장으로 거듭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정말 마음껏 응원하고 마음껏 즐기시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순돌님의 블로그를 보면요. 정말 그 생생한 말 사진, 기수들의 사진과 함께 또 따뜻한 경마 이야기가 있어서 저도 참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말과 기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예, 있습니다. 그 과거의 경주마 중에서는 은퇴한 동반의 강자하고 그리고 부산에선 천년대로를 굉장히 좋아했고요.
네. 네.
현재는 김호조 교사 마방의 벽두란 경주마하고 부산에 지금 여기 나와 계신 김영란 조교사님이 관리하시는 감동의 바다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아, 기수는 어떠신가요?
아, 기수는 대한민국 최고의 귀요미 우리 극강의 귀요미 이하나 기수 화이팅!
<laughs> 이하나 기수 정말 팬이신가 봅니다.
네.
아, 그러면 오늘 더비에서는 어떤 말 응원하고 계세요?
개인적으로는요, 이제 지금 JS 월드 이후에 상관마가 안 나오고 있잖아요.
네.
올해 나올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청룡비상을 많이 응원하고요. 그리고 부산에서 청룡비상이 또 응원 또 우승 못하게 또 강하게 또 막을 경주마는 퀸즈블레이드가 오늘 경기에서도 잘 뛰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네.
네. 아, 저 또한 뭐 청룡비상의 삼관마 탄생을 기대를 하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라운 모리스와 <laughs> 금포스카이를 응원을 하고 있는데 어떤 결과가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제17회 코리안 더비 주인공들 한 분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서승훈 기수에게 질문을 던질 텐데요. 지금 직접 질문을 해주신다고요. 네, 서승훈 기수 나와주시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룡비상이 뭐 각질에는 크게 구애는 받지 않는 거로 생각을 하지만 개인적으로 13번 게이트를 부여받았을 때 약간은 불만이었거든요. 13번 게이트, 13번 번호표를 뽑았을 때 작전을 어떤 작전을 구사해야 되겠다 단도직입적으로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일단은 번호 뽑기 전부터 1번부터 14번까지 뽑는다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고 모든 작전을 짜봤기 때문에요. 13번을 뽑았을 때도 바로 어떠한 작전을 구사했는지 바로 생각이 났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게이트 나와서 바로 이제 자리 잡는 거는 말한테 맡겨 있기 때문에 그거 말을 믿고 기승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올해 상관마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이제 말이 이제 브리더스컵 때 우승을 하고 부산 가서 KRI컵 말을 우승했는데요. 말이 굉장히 영리한 마필이고 상대는 다른 말들에 비해서 우월하게 앞서 있는 능력은 가진 건 아닌데 말 능력을 믿고 타면은 모든 후회 없는 경주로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선전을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계속해서 김영관 조교사 만나볼 텐데요. 최영일 씨께서 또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 합니다. 김영관 조교사 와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도 지금 청룡비상이 우승을 했는데도 오늘도 지금 킨지블레이드가 지금 당당히 단승 인기순위 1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저는 이게 김영관 프리미엄 조교사님께서 대상 경주에서 워낙 큰 경주에서 승리들을 많이 하시니까 이만큼 전폭적인 신뢰를 보내고 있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킨지블레이드하고 또 다른 한 마리 동반 지금 두 마리가 동반 출전을 했는데 솔직히 어느 쪽에 좀 우승의 무게중심을 좀 더 좀 갖고 계신지 하고 또 저 작전은 어떤 작전을 좀 구사할 예정이신지.
예. 그래도 이제 그 와일드러시는 이제 처음에 서울에 입성했고 퀸즈는 이제 강한 마필들하고 뛰었기 때문에 전력상에는 조금 퀸즈가 좀 앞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알겠습니다. 오늘 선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